네, 안녕하세요. 월척특급 진행자 이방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제가 그 가방을 시리즈로 계속 출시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다섯 번째 야성 밀리터리 보조 가방 다섯 번째 가방이고요. 예, 요즘에는 이런 제품 설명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긴 거 싫으시니까 간단한 것만 짧고 어, 핵심 있는 것만 찝어서 빨리빨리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네, 방수 능력입니다. 네, 기본적으로 방수 능력을 한번 보면 어, 갔죠, 어디론가. 네, 이런 방수 능력이 기본적으로 매우 뛰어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양쪽 어, 핸드형으로 드실 수도 있고, 그리고 네, 이런 숄더 타입 어깨끈으로도 조절, 어, 이 가방을 들 수 있고요. 그리고 체형에 맞게끔 줄 길이를 원하시는 대로 어, 선택을 하시면 되고, 필요 없으면 탈부착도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예, 제원은요. 제원은 예, 가로 오십오 센티미터, 이쪽 오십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가로 세로, 가로, 가로 오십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여기 세로 삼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높이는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십오 센티미터 길이, 옆에 여기 삼십 센티미터, 높이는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밑바닥은 미끌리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처리를 다리를 다 놓았습니다. 예, 가방을 열어보면 이쪽 상단 부분에 예, 수납 공간이 독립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깊은 포켓이기 때문에 예, 필요한 거를 수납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방 안쪽을 보면 어, 파티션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면 어, 이런 형태로 사용을 하시고, 필요 없으면 예, 탈부착이 가능한 파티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방을 구입하시면서 어떤 용도로 쓰실 건지 낚시인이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여드리면 예, 코비아날로 이런 식으로 집어넣고 나머지 필요 공간에 뭐 떡밥, 그릇 등등등 넣으시면 되고, 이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닫히는 예, 이 정도 높이로 되어 있고요. 형제난로 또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핵심적인 거는요, 자, 요즘에는 <clears throat> 낚시인이 짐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테트리스가 어, 잘 돼야 되겠죠. 그래서 안에 어, 다 보강재 뼈대를 집어, 어, 집어놓은 제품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낚싯대가 지금 수납이 되어 있는 박스가 있거든요. 자, 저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 으자자자자자. 자, 이런 식으로 어, 테트리스를 하기에 굉장히 어, 좋게 되어 있습니다. 테트리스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니까요. 으자자자자. 자, 이런 식으로 다용도 가방을 출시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 시간에는 아, 한 가지 빼먹은 건요. 역시 방수 지퍼를 채택을 했습니다. 예, 방수 지퍼 들어가 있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야성 밀리터리 어, 보조 가방 혹은 다용도 가방 설명을 끝으로 어, 동영상 촬영을 종료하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또 다른 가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낚시하시는 분들 모두 코로나, 감기 모두 조심하시고요. 예, 좀 있으면 무더운 여름입니다. 이 봄이 가기 전에 충분한 마리수 손맛 충분히 보시고요. 항상 안전 출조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